아모스서 칠 장과 칠 장에서 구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다섯 가지의 그 환상을 아모스 선지자에게 보여주시면서 이제 북이스라엘의 심판이 임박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처음 두 환상은 메뚜기와 불재앙에 대한 것입니다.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어치우듯이 또 불이 큰 바다와 땅을 먹어 삼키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아모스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때마다 아모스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간청을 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지요. 이 절 말씀입니다. 메뚜기가 땅 위에 푸른 풀을 모두 먹어버리는 것을 내가 보고서 주 하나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야곱이 어떻게 견디어낼 수 있겠습니까? 그는 너무 어립니다 하고 간청하니. 네, 오 절도 마찬가지죠. 이때에 내가 주 하나님 그쳐 주십시오. 야곱이 어떻게 견디어낼 수 있겠습니까? 그는 너무 어립니다 하고 간청하니. 이 메뚜기 재앙과 이 불 재앙은 이스라엘의 그 연약함에 대한 선지자의 호소, 어, 이 호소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 재앙들을 철회하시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서서 그 관계를 연결하고 화해를 가져오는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을 중보자라 하지 않습니까? 가령 아브라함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고 특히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앞에서 중보의 기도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또 모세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언약 관계를 또한 수립하고 우상숭배로 불순종했던 백성들을 위해서 또 중보의 그러한 간청을 했던 모습을 보지요. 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성들을 대신해서 제사하고 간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중보자의 역할과 사명을 수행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중보적 사역은 모두 한 분, 어, 진정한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지요. 그래서 신약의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을 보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오 장에서도 같은 맥락에서 중보자의 그 역할과 사명이 이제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교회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십팔 절에 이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내세우셔서 우리를 자기와 화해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해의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죄가를 따지지 않으시고 화해의 말씀을 우리에게 맡겨주심으로써 세상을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와 화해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켜서 여러분에게 권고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리하여 간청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화해하십시오. 이처럼 하나님께서 구약에서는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을 통해서 그리고 어, 궁극적으로는 완전한 또한 온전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 그 모든 일들을 성취하시고 이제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적 역할을 감당하도록 화해의 말씀을 주시고 그리스도의 사절로서 하나님과 화해하도록 그러한 사명과 역할을 교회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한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자리가 바로 중보적 사역과 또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그러한 연결고리로서의 부르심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것은 우리가 개인의 삶에 있어서뿐만 아니라 교회적, 공동체적 사명으로서 늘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존재의 이유고 존재의 목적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양한 방식으로 이 세상 속에서 또 우리가 처한 이 고양동, 관산동 이 지역사회에서 또 나라와 또 세계 열방을 향하여 이러한 사명을 늘 잘 감당하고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도 지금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앞두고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중보적 사명으로 하나님께 간청을 하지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칠 장 삼 절을 보면 주님께서 아모스의 기도를 들으시고 간청을 들으시고 그 뜻을 돌이키시죠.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게 하겠다. 또 칠 장 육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다. 불심판, 불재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내리시겠다 하신 그 재앙을 돌이키시죠. 그래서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이것도 이루어지지 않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그 시대마다 교회를 통하여 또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을 통하여 중보적 역할을 감당할 이들을 찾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고, 그리고 오늘 본문의 세 번째 환상은 다림줄 환상입니다. 다림줄이라는 것은 이제 건축을 할 때 건물을 수직이 되도록 안정되게 세우기 위해서 실로 끝에 추를 매달아서 사용하는 도구이죠. 벽이 정확하게 수직으로 세워지도록 안내하고 확인하는 도구가 바로 다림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다림줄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다림줄을 내리신다라고 말해요. 그것은 달리 말하면 건물이, 벽이 수직으로 세워져서 안전하고 튼튼하게 세워져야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의 삶에 율법과 십계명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다림줄을 내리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을 표준으로 삼아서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온전한 삶을 세워가도록 의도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누리던 풍요가 오히려 이 북이스라엘의 모습 속에 도덕적인 부패를 낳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내리신 말씀의 그 표준에서 벗어나 있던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다림줄을 내리셔서 그들이 얼마나 삐뚤어져 있고 얼마나 구부러져 있는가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말씀의 다림줄, 또 하나님의 그 십계명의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세워주시고 온전케 하시고자 하시는 이 다림줄을 우리가 늘 우리 마음에, 우리 삶에 또한 세우고 또 그것을 따라서 올곧게 세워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의 다림줄로 내 삶을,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교회의 길과 나아가는 모습들을 똑바로 온전하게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